4.7. 6,000원 주시면 돼요.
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 아, 그것도 억지로 드리는 거요. 죄송해요. 우리. 죄송해. 이거 하나 갖고 깨끗하게 쓰시면 3일도 쓰실 수 있어. 4장이야.
예요.
남정이?
남장희.
남장희.
장.
장희.
네, 장희.
예.
<laughs>
이거 죄송한데 안 돼요.
No.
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84이요.
예.
있습니다, 아버님.
하여간 마스크 쓰시고 앞으로 20년 더 사셔요. 지금 우리가 농협에서 이렇게 마을별로 판매하는 이유는 시골에 계신 65세 이상 되신 노인분들이 농협에 오실 수도 없고 우체국에 가실 수도 없고, 그래서 이런 거를 판매를 해드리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마을로 순회를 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니까 어르신들이 호응이 좋고 또 동네에서 계셔서 집안에 계셔서 마을회관에 계셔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고, 또 이거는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 건강도 보호해주고 또 지역의 농협에서 그런 마스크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 전체적으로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.
다른 사람들 올까봐 인증 갖고 오라 그랬어. 갔다 오셔가지고 4시까지 있어.
예.
공심구매는 안 돼요, 언니?
이익 발생 여부와 관계없이 이렇게 고생하면서 이 마스크를 전달하는 우리 능서농협 전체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계속 여주시 전체 농협이 이 전염병 예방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